안녕하세요, 김원상입니다. 두께와 당점을 표기해드리지 않아서 공부하시는데 불편하셨던 영상을 다시 한번 올려드리는 시간입니다. 옆돌리기 세 번째 강의를 진행하겠습니다. 일 번 문제는 진행 방향의 회전을 최대로 결정하고 두께를 얇게 선택하면서 짧게 포쿠션으로 진행을 시킬 수 있습니다. 하지만 그렇게 두께를 부담스럽게 선택하시는 것보다는 두께를 여유있게 이분의 일 정도 선택하시고 일곱 시 반 방향의 회전으로 시도를 하시면 일목적구가 더블로 진행을 하면서 득점과 함께 포지션 플레이를 이어나갈 수 있습니다. 이 번 문제는 끌어서 옆돌리기로 진행을 시키면서 포쿠션으로 짧게 득점을 시켜야 하는 문제입니다. 이때 두께를 너무 두껍게 결정하지 마시고 삼분의 일 정도만 선택을 하셔서 시도를 하시면 일목적구가 제 몸 오른쪽 코너 쪽에서 돌아 나오면서 다음 포지션을 쉽게 만들 수가 있습니다. 두께 삼분의 일, 회전은 일곱 시 반 방향의 회전입니다.
세 번째 문제는 일목적구가 장쿠션의 세 번째 포인트에 쿠션에 가깝게 놓여 있습니다. 끌어야 하는 각도가 조금 전 풀어보신 이 번 문제보다 훨씬 더 어려워졌는데요. 이목적구가 코너에 놓여 있는 것이 아니라 짧게 포쿠션으로 진행시킬 수 있는 각도에 놓여 있기 때문에 너무 부담스럽게 생각하지 않으셔도 쉽게 득점을 하실 수 있습니다. 두께 이분의 일, 일곱 시 반 방향의 당점입니다. 네 번째 문제는 최대 아홉 시 방향의 회전으로 두께를 결정해서 시도를 하신다면 어렵지 않게 득점을 하실 수 있습니다. 하지만 득점 이후에 일목적구가 제 몸쪽 쿠션에 도착을 하게 되는데요. 다음 배치가 좀 어려워질 수 있습니다. 두께를 이분의 일 정도 선택을 하셔서 시도를 하시면 일목적구를 더블로 진행을 시키면서 연속 득점으로 이어나갈 수 있는 배치를 만들 수 있는데요. 당점을 상단이나 하단 당점, 어떤 당점을 선택하셔도 득점이 가능합니다. 부드럽고 길게 팔로우 샷을 하시면서 시도하시면 득점 각도와 그리고 속도를 맞춰낼 수 있습니다. 오 번 문제는 두께를 어설프게 결정하시면 키스를 유발할 수 있는 위험한 배치입니다. 일목적구가 더블로 진행을 하면서 이목적구를 맞히는 키스가 발생할 수 있는데요. 자, 두께를 두껍게 결정하고 조금 강하고 빠르게 샷을 하셔도 내공과 일목적구와 만나는 키스를 유발할 수도 있습니다. 두께 삼분의 이, 일곱 시 반 방향의 당점으로 충격을 과하게 주지 않으면서 득점할 수 있을 정도의 속도로만 샷을 하신다면 키스를 피하면서 득점을 하실 수 있습니다.
육 번, 칠 번 문제는 끌어서 옆돌리기로 시도하는 문제입니다. 앞에서 풀어보셨던 문제들과 비슷한 유형이기 때문에 두께와 당점을 표기해 드리면서 시범으로 진행하도록 하겠고요. 마지막 팔 번 문제는 최대 회전력으로 아주 얇게 일목적구가 움직이지 않도록 두께를 결정해서 시도를 하시면 득점과 함께 포지션을 만들 수 있는 배치입니다. 팔 번 문제까지 시범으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.
어렵다고 생각하는 문제들을 해결하고 나면 그 문제보다 조금 쉽다고 생각하는 문제들을 소홀히 대하게 됩니다. 그런 부분에서 여러분들이 실수라는 것을 유발하게 되는데요. 같은 문제가 자꾸 반복해서 나온다고 해도 한 문제도 빠뜨리지 마시고 열심히 연습하시기 바랍니다. 이번 수업은 여기까지입니다. 다음 시간에 인사드리겠습니다.